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위드컴입니다. 오늘은 원격 서비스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을 하나 열어주시고요. 검색창에다가 어, 위드컴 금왕점, 아이엠컴 금왕점을 검색을 하세요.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되고요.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오시는 길 페이지 누르시면 금방 나오거든요. 클릭하면 여기 바로 원격 지원 다운로드가 있거든요. 클릭하고 다운로드된 폴더 열으셔가지고 여기 요거 리모트하고 저희 전화번호 적혀 있는 거 이거 실행하시면 그거 실행을 하시면 처음에 실행하실 때는 이제 뭐 사용자 동의 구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제 디바이스 연결 요거 나오면 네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이센스 계약 전체 동의하시고 계속 진행해 주시면 이렇게 아이디 패스워드가 조금 기다리시면 자동 생성되세요. 피씨 사양에 따라서 조금 늦게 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이렇게 뜨시면 요거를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요걸 사진 찍어 보내주시고 창을 닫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원격이 끊겨버립니다. 예, 실수로 잘못 누르셨으면 다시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비밀번호가 랜덤하게 바뀌기 때문에 어, 껐다가 다시 실행하시는 경우는 또 다시 한번 사진 찍어 보내주셔야 돼요. 예, 그 사진 찍어 보내시고 오 분 안에 접속이 안 되시거나 아무 반응이 없으면 한번 전화하셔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좀 진행해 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많이 빠르게 진행을 하면 되는데, 요즘에 이제 원격 양이 워낙 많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